여기는 북한산 국립공원 정릉지구입니다. 여기가 정릉계곡에서 물이 엄청나게 흐르고 있네요. 비가 많이 와가지고 수량이 많습니다. 여기는 이제 청수만남이라는 식당인데 엄청 오래됐죠. 현재 국립공원 23개 국립공원 중에서 국립공원 주 입구 쪽에 식당이 있는 거는 여기 정릉지구밖에 없죠. 현재. 여기가 정릉지구, 여기가 포토존입니다. 포토존. 여기서 사진 촬영하고 올라가는데, 물소리가 아주 시원하네. 비가 많이 와가지고 물수량이 엄청나네요. 시원하다. 물소리가 아주 시원한데.
현재 여기 정릉지구는 이 청수만남 식당을 제외하고 다 지금 건물은 다 비워둔 상태입니다. 다. 근데 이 청수만남 하나만 남았죠, 식당이 현재. 이 식당 영업 중이고, 다른 데 옆에 가게는 뭐 다 철수하고 이렇게 부착했죠. 철거 예정이란 막 이렇게 안내문도 부착하고. 여기는 현재 정릉공원 지킴이터인데 예전에는 정릉탐방지원센터였는데 예, 정릉공원 지킴터가 돼서 바뀌었습니다. 예.